6월 4일 입춘 주일입니다.
310장. 시작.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시편 58편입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못돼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숫사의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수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하시는 하리로다.
심판하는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허락한 날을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우선 우리 지원이 정태치태 이 땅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셨고, 특히 오늘은 정태 생일입니다. 우리 정태가 아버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우리 또 지원이 먼 나라에서 잘 지낼 수 있도록 늘 곁에서 우리 지원이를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정태 오늘 또 다시 창원으로 내려갑니다. 잘 해서 연수도 잘 받고 중심을 바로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지태가 곧 3월이면 임관합니다. 임관하는 동안 몸과 마음을 잘 닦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셨고, 늘 처음에 아버지 하나님 믿었던 그 초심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지태가 돌아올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정영란 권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셨고, 특히 육적으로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지 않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믿음의 세계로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